하나님 아버지, 나이가 들수록 말보다 삶으로 주님을 증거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젊은 날에는 많이 말하려 했지만 이제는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더 큰 고백이 됨을 깨닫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말만 옳게 하려고 하는 것보다 조용히 약속을 지키고 상처 주기보다 품어주며 필요할 때 곁을 지켜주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말씀이 제 삶 가운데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말이 많아지기보다 인내가 깊어지게 하시고 설명하려 애쓰기보다 이해하려는 마음을 주소서. 침묵 속에서도 신뢰를 주고 작은 행동 하나로 위로가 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특히 자녀들에게 말로 가르치기보다 삶으로 보여주는 겸손한 믿음의 어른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남은 날들이 말이 아닌 깊이가 있는 삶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조용히 주님을 닮아가는 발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